정년퇴직을 했습니다. 60대 중반 사무직으로 30년을 일했습니다. 퇴직금 받고 이제 쉬어야지 했습니다. 하지만 4개월이 지나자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었습니다. TV를 보고 산책을 하고 점심 먹고 낮잠 자고 저녁까지 시간을 때웠습니다. 아내의 눈치가 보였습니다.
당신 오늘도 집에 있어?
자식들도 걱정했습니다.
아빠, 뭐 안 하세요? 취미라도 찾아보세요.
거울을 보니 무기력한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 늙어가는 건가?
그때 시니어 인턴십 공고를 받습니다. 망설였습니다.
내 나이에 다시 일을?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일할 수 있을까?
하지만 지원했습니다. 서울역 캐리어 보관소에 배치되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을 응대하고 IT 기기를 다뤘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손님 응대도 서툴렀고 기계 조작도 헷갈렸습니다. 하지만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영어로 손님을 안내하고 접수부터 보관까지 척척 처리했습니다. 퇴근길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외국인 손님이 고맙다고 하더라.
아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당신 요즘 표정이 좋아졌어.
깨달았습니다. 일이 있다는 것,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 그것이 바로 존재의 이유라는 것을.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아직 할 수 있습니다. 일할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공감이 되신다면 아래 구독으로 함께해요. 오늘도 살아간다.